네, 대리님. 어, 뭐예요? 제가요? 왜요? 아, 이거 대리님 일이잖아요. 아까 부장님이 대리님한테 시키시는 거 저 다 들었어요. 아, 그럼 하기 싫죠. 좋겠어요?
아, 대리님 제발 양치 좀 하세요 진짜. 커피 마시고 담배 피시고 하실 거면.
대리님, 제가 진짜 참다가 참다가 말씀드리는 건데요. 그 양치를 제때제때 하시든지 아니면 이 일을 제때제때 끝내세요. 예? 둘 다는 저도 못 견뎌요. 그리고 <laughs> 자꾸 이렇게 일 시키시는 거 보면은 나중에 양치도 막 저한테 시켜달라 그럴 것 같고 이제 그래요. 저 별로 그러고 싶지 않거든. 나 뭐 지금 뭐 누구랑 얘기하니? 벽에다 대고 얘기하나? 여보세요? <laughs> 그 대리님, 돕고 돕는 게 아니라 지금 저만 돕고 있잖아요. 에? 어, 뭐야? 울어요? 어, 뭐야? 왜 그래요? 진짜로. 갑자기 왜 울어? 어, 무섭게. 좀 나가서 우세요. 우실 거면. 뭐야, 진짜 맥락도 없이. 뭐야, 진짜. 아, 자, 앉아서 우세요. 앉아서. 아.